안녕하세요. 대구 그리고 부산 부동산 스터디 시청자 여러분. 네, 이십삼 년 사십오 주차 주간 브리핑 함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의 문을 두드리는 느낌이 났어요. 이거 도입되면 이제 끝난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몇 가지를 가지고 왔었는데요. 그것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플러스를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 부산, 오히려 낙폭을 키워, 키워갑니다. 낙폭 일 위, 하락률 일 위. 어, 잘 나가던 인천, 늘 가장 하단 부분에 위치해 있을 것 같았던 어, 수도권 인천마저도 네, 하락률을 키워가고 있고요. 대구도 마이너스죠. 요 윗부분이 마이너스, 아랫부분이 플러스인데요. 울산과 광역, 광주는 뭐 플러스 영 점 영일 요 정도로 아주 그냥 미미한 정도. 대전이 그나마 선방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영남권은 좀 답이 없어 보인다. 음, 상당히 심각해 보이는 뉴스. 제가 일일 브리핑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한꺼번에 돈이 빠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어, 예금이나 적금 만기돼서 해지해서 돈 찾으려고 했는데 어, 안 돼. 안 돼. 이, 이런 일이 일어났대요. 뱅크런 예방 차원에서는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은행이, 아니 여기 지금 신협이죠. 신협이 신뢰를 잃을지도 모르겠어요. 당장에 급한 불을 끌 수 있으나 신뢰를 잃을지도 모르겠다. 얼마 전에 공매도, 공매도 사태 또한 그러하죠. 근데 무차입 공매도는 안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공매도 어느 정도 시장에 순기능도 있어요. 근데 안 돼. 거기에 따른 역작용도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를 나타내고 있죠. 아, 이거 신협이고 왜 어쩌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옥의 문을 두드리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일일 브리핑에서 말씀드렸어요. 어, 뉴스가 십일월 십일자에 나왔어요. 전세 대출에 디에스알 이자를 적용한다. 내가 전세를 살면서 매매로 집을 사놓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매, 내가 집을 사놓고 들어가서 살려고 했는데 금리는 높아지고 내가 살 여건이 안 돼가지고 전세를 주고 어, 나는 다시 다 따로 전세를 구해서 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 대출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세자금 대출은 디에스알 적용을 안 하니까 상관이 없었어요. 이거 이자만 적용을 해도, 이자만 적용을 해도 제가 뭐 한 삼억 정도 돈을 빌린 가구를 어 예를 들어서 계산해 보니까 어 나머지 집을 사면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꼭 맞춰서 샀다. 근데 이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디에스알에 포함되면 어 요렇게 이중으로 투자를 하던 가구는, 좀 레버리지를 많이 당겨 쓰던 가구는 갑자기 느닷없이 디에스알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돌파해버리는 이런 사태가 생깁니다. 내가 돈이 조금 부족해서 집을 사놓고 또다시 내가 전세를 살고, 이런 가구들도 무시 못할 정도로 많이 있거든요. 왜 영끌들, 이공삼공 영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그거였어요. 풀로 대출 받아가지고 전세 세입자 끼고 집을 사놓고 나는 어디 고시원에 가서 산다든지 어디 원룸에 월세로 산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가장 최근에 유행했던 젊은 사람들 이공삼공 빚내서 집 사라고 그만큼 강조하면서 몰아붙였잖아요.
이번 가격 반등하는 시기에 생애 최초 구입자의 주택 비중이 굉장히 높았다는 이야기도 들려와요. 무슨 돈이 있어서 그렇게 확정해 본다면 확정된 바 없다 하고 십일월 십일 네, 아침에 다섯 시 뉴스 나오고 어, 열 시에 급한 불을 일단 껐습니다. 근데 제가 요거 나왔을 때도 확정된 바 없다. 아, 그러면 검토하고 있겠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십일월 십일일자 아침 공팔 시 뉴스로 또 나왔어요. 디에스알 예외 축소로 추진 중이다. 전세 대출이 가계부채의 주요한 요인 중에 하나다. 몇 년 만에 이백조가 확 늘어나 버렸어요. 물론 전세시장 규모, 전체적인 시장 규모는 천조 규모라고 하지만 전세자금 대출 오 대 은행 기준으로 이백조예요. 오 대 은행 기준으로 주택담보대출이 팔백조예요. 이 수년간, 수십 년간 쌓여온 게 팔백조예요. 그 단 몇 년 만에 이백조가 쌓여버렸죠. 이게 가계부채, 어, 상승의 주요 원인이 맞아요. 축소 추진 중이라고 해요. 구체적으로 확진되지는 않지만, 어, 추진 중이다. 지옥의 문을 두드리려고 하는구나. 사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단순히 전세대금 대출만 디에스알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은행권에서 대출 규모를 축소시켜 나가겠다. 이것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는 게 맞지 싶어요. 자, 매수우위지수 잘 나가던 지역들, 반등하던 지역들, 그나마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던 대전 지역도, 대전 지역 이거 오십, 그 육십에 근접하게 매수우위지수가 올라갔었거든요. 그, 그나마 광역시 중에서 제일 나가는 대전도 삼십 아래로 떨어졌어요. 자, 그나마 조금 힘을 보이던 지역들 점점 아래 동네하고, 어, 큰 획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혼자 잘 나가려고 해봤어요. 어떤 도시들? 수도권이라는 이름 하에 있는 도시, 아니면 인구 백만, 백사십만 정도, 백육십만 정도 되는 요런 도시, 작은 규모의 도시들을 공략해서 해보려고 했지만 효과가 없더라. 이 덩어리 큰 부산이나 대구는 거기에 호응하지 않더라. 오히려 가려고 하는 아이들 발목을 잡고 같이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오더라. 지금 매수우위지수 삼십 이상 올라가는 지역, 어, 십일월 달 들어서 전멸했습니다. 팔월 달, 구월 달과 지금 십일월 달은 분명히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지난주 자료예요. 대구 플러스 영 점 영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부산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오. 자, 요렇게 바뀌는 동안도 어떤 변화가 있나요? 수도권이, 수도권이 요 영 점, 서울이 영 점 칠에서 영 점 영칠에서 영 점 영오, 경기도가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영오, 인천이 영 점 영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이렇게 수도권이 힘을 잃어가고 있어요. 지방은 하물며 어떻겠습니까?
신고가 비율 의미 없다라는 부분 계속 말씀드리고, 뭔가 대책을 계속 내놓고 했지만 그 작년 같은 경우, 그리고 올해 초 뭐 특례 한창 올해 한 칠, 팔월까지만 해도 뭔가 부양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 강력했어요. 근데 이제는 대출 줄여, 이거 하나로 상황은 종결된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도 부산은 거래량이 희한하게 선방하고 있더라. 이것이 적정한가? 라고 봤을 때, 뭐 인구 대비로 봤을 때, 뭐 대구나 인천과 견주어 봤을 때 조금 더 많아야 되는 거 많지만, 맞지만 뭐 생각외로 선방하고 있더라. 대구는 생각외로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는. 그나마 대전이 여기 깡총깡총거리고 있지만 규모가 작아요. 도시 규모가. 자, 매매 거래량 시월달 예상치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부산은 구월달에 이천백 건대였거든요. 지금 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거래가 신고되었다고 보고 시뮬레이션 해봤을 때 부산은 이천삼백 건까지 나옵니다. 당장 대구는 구월달보다 거래량이 줄어들어요. 인천은 구월달보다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어요. 광주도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대전도 줄어들 걸로 보이고 울산도 거래량이 줄어들 걸로 보여요. 부산 니 혼자 왜 이카는데, 왜 이카는데 이런 의문을 어, 아니 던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맞죠? 부산, 요런 인천이 확 꺾이는 느낌 들죠? 인천은 확실히 꺾이는 느낌이 들어요. 어, 부산은 뭐 얼마나 더 힘을 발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힘있어 보이는 부산이지만 실상은 알고 보면 인구 대비로 했을 때는 거래량이 어, 안 좋은 수준이더라. 네, 요 정도. 대구는 그나마, 그나마 지금 중간, 예, 조금 확대해서 보면 한 중간 정도에는 걸쳐 있고, 어, 부산은 회전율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 회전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활력이 떨어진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전세 거래량. 자, 인구 천만으로 한번 견줘볼까요? 자, 요게, 요게 조금 더, 어, 어, 그 도시가 얼마나, 어, 살아있는지, 아, 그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랑 부산이랑 약간 붉은빛, 약간 붉은빛 띄고 있네요. 뭐, 대전, 충청, 뭐, 그 이쪽으로는 조금 나은 분위기. 영남권은 정말 활력이 많이 떨어지네요. 그래서 뭐 제조업이 무너진다고 뭐 피디수첩에 나왔던가요? 추적 육십 분이던가요? 어디 거기 나왔는데 보니까 어, 어, 숙련 노동자가 필요하다. 음, 필요하다. 그럼 돈을 더 주면 될 거 아닙니까? 돈은 안 주고 막 뭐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을 하면서 어, 산업이 계속 영위되기를 바랄 수는 없겠죠. 아, 인구 천만 원을 했을 때 전세 거래량 대구와 부산 음, 좀 아래쪽. 인구빨이 안 먹히는 곳이 영남 지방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만약에 이것이 대구, 경북, <laughs> 대구, 부산이 이 정도 인구를 가지고 있는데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다면은 이것보다 더 활력이 있었을 텐데요. 부산의 매매 매물, 자, 압도적으로 많은 오만 이천 개, 대구는 삼만 팔천 개, 인천은 삼만 이천 개. 요렇게 두 가지만 견주어 봤을 때도 음, 대구, 부산은 많은 느낌 들죠. 인천, 서울 팔만 개 매물 넘어갔다고 난리 법석을 떨죠. 인구 구백사십만, 부산 한 삼백삼십만, 세 배 되는 거 했을 때 부산과 서울을 견주어 봤을 때 인구, 인구를 한 구백사십만으로 같이 인구 한 천만으로 대충 환산해 보면은 서울은 팔만 개, 부산은 십오만 개가 된다는 말이에요. 대구 인구 이백삼십만, 어, 대략 곱하기 한 사 정도 해보면은 거의 매물이 한 십육만 개 정도 되겠네요. 서울과 견주어 봤을 때 많죠. 뭐 이십오 년도에 뭐 뭐시기 뭐 얘기하기도 싫습니다. 네, 매물 작은 도시로 늘어나고 그나마 분위기를 선방하고 있다는 대전. 가격이 오르면 매물은 더 많이 나와요. 더 빨리 더 많이 나와요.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 매물이 줄어들겠지만 사람들도 어느 정도 아, 저 정도, 이 정도 반등했으면 많이 했다, 이 정도 올랐으면 많이 올랐다, 아마 그런 느낌 가지고 있지 싶어요. 인구 천만으로 환산했을 때 대구가 매물 일 위, 부산이 이 위, 엎치락 뒤치락 어, 좀 하는 모습을 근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전세 매물은 부산의 기울기가 남다르더라. 팔려고 내놔 보니까 안 팔리더라. 요거 나오는 현상 말씀드렸어요. 부산이 가장 급격하게 전세 매물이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 팔린다. 그만큼 많다. 뭐 이십이 년, 이십사 년 되면 입주 물량이 또 별로 없고 이십오 년 되면 더 적고 이야기하지만 그 과거를 한번 회상해 돌려보세요. 부산 인구 뭐 삼백삼십만에 뭐 적정 인구 흔히 이야기하는 뭐 일 점 육만 개, 뭐 일 점 육만 개 정도 수준. 네. 이걸 훨씬 상회하는 입주 물량이 지난, 지난 십 년 동안 계속 되어 왔어요. 인구는 야금야금 계속 빠져나갔죠. 물론 배후 도시에서 인구가 들어온다고는 하지만 인근 경남 지방들도 어, 고령화되고 뭐, 뭐 소멸 위기에 뭐 접하는 이런 것들도 나타나기 시작하잖아요. 자, 부산의 전세, 어, 인구 대비 음, 매물은 이제 대구를 압도해버렸구나. 대구와 이제 자리를 바꿔치기 해버렸습니다. 예, 바꿔치기 한지 시간이 좀 한참 지났는데요. 또다시 부산의 시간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방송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